장타를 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그 스트롱 그립, 훅 그립이라고 많이 얘기를 하죠. 왼손은 돌려잡고 오른손은 열어서 잡는 약간 그런 그립을 선호하게 되는데, 뭐 장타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면에서도 요즘에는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 그립, 그립입니다. 먼저 보여드리자면 이런 식으로 눈으로 봤을 때 마디가 뭐 두 개 내지는 세 개 정도 보이는 게 적당한 그 스트롱 그립 정도라고 생각을 하고요. 오른손도 왼손과 이게 매치가 되게끔 왼손이 닫힌 만큼 오른손 열어서 잡는 게 좋습니다. 선수들 그립을 보면 사실 되게 이뻐요. 근데 그냥 그립만 보고서는 따라하기가 굉장히 쉽지가 않은데 어느 정도 기준을 좀 잡아드리려고 해요. 왼손에 검, 검지의 두 번째 마디와 생명선이 있죠. 이 생명선을 그립의 밑에서부터 말아 잡는 게 아닌 두 번째 마디와 생명선을 그립의 옆에 댑니다. 옆에 대고 잡아주면 스트롱 그립이 잘 잡히게 됩니다. 오른손도 비슷하게 이, 이 왼손과 매치를 해서 잡아주시면 되고요. interlocking과 뭐 오버래핑은 원래 잡으시던 대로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스트롱 그립도 있지만 또 반대로 왼손은 열려 잡고 오른손은 닫혀 잡는 이런 위크 그립이라고도 있는데요. 이 위크 그립을 잡게 되면 그 스피드를 내는 데 있어서 조금은 어려움이 있는 게, 결국에는 릴리스가 되고 그 클럽이 롤링이 돼야 되는데 이미 이런 식으로 닫혀 있다 보면 이 상태에서 더 릴리스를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스트롱 그립을 이런 식으로 잡으면 손을 이렇게 릴리스 혹은 롤링을 하는 게 훨씬 도움이 많이 되고요. 또 스피드도 더 많이 나오게 됩니다. 요즘 거의 안 잡죠. 요즘은 정말 많이 해줘 봐야 거의 그냥 내추럴 그냥 스퀘어. 예. 열의 아홉은 거의 스트롱 그립이에요. 레슨을 처음에 받으신 분은 제가 봤을 때 무조건 스트롱 그립을 잡아요. 프로들이 그렇게 알려주기 때문에. 근데 이제 그 레슨을 안 받고 처음부터 독학을 하신 분들은 이제 뭐가 좋다 뭐가 좋다를 모르고 시작을 하니까 이렇게 잡는 경우가 있죠. 근데 그게 아니라 레슨을 받으면 제가 봤을 때는 거의 거의 백 퍼센트 스트롱 그립 잡게 돼요. 사실 샷에서는 그 정확성 때문에 그립을 바꾸진 않아요. 샷에서는 뭐 어프로치나 다른 기술샷에서는 좀 있을 수 있는데 풀 샷에 가깝게 하는 거에서는 그립을 변화를 주진 않거든요.